임시 개관 중에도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셨던 전남대학교 도서관 정보마루. 정보마루가 지난 오월 십일일 정식 개관했습니다. 개관식 행사에 많은 내빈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보도에 김민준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임시 개관하여 운영 중이던 도서관 정보마루가 드디어 정식으로 개관하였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으로 진행된 도서관 정보마루의 개관식은 인공지능 로봇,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 체험을 포함한 정보마루 체험부터 사진전 관람, 축하 영상 시청까지 많은 사람들의 참여 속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정보마루 개관식으로 인해 수많은 인파가 전남대학교에 몰렸지만 위 행사는 한자리 띄어앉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안전하게 진행됐습니다. 임시 개관부터 수많은 전남대학교 학생들과 시민들의 관심을 받은 도서관 정보마루는 이번 개관식을 시작으로 전남대학교의 지식의 창고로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씨유디 뉴스 김민준입니다.